아침에 눈을 뜨는 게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몸이 물먹은 솜처럼 무겁고 여기저기 쑤시는 느낌. 그게 단지 나이가 들어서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들으셔야 합니다. 당신의 몸이 녹슬어가는 진짜 이유는 어쩌면 당신의 마지막 식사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반갑습니다. 거인의 숲입니다. 오늘 영상은 짧은 정보 전달 영상이 아닙니다. 앞으로 약 이십 분 동안 여러분의 몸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열 가지의 놀라운 기적을 의학적 근거와 함께 아주 깊이 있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저녁 식사, 딱 한 끼를 조절하는 것만으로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혈관이 청소되며 뇌가 맑아지는 과정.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돈 들이지 않고 내 몸을 고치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게 되실 겁니다. 핵심은 이것 하나입니다. 비움이 곧 회복이다. 우리가 무언가를 더 먹어서 건강해지려는 노력은 많이 했지만 내 장기들에게 쉴 시간을 주는 노력은 부족했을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고생한 내 몸에게 휴식이라는 선물을 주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켜신 분들 중에는 아마 소화제를 달고 사시는 분도 계실 거고, 불면증 때문에 밤이 무서운 분도 계실 겁니다. 또는 병원에서 혈당 조절하세요, 살 빼세요 라는 말을 듣고 마음이 무거워진 분들도 계시겠죠? 사실 육십 대, 칠십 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건 슬픈 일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소화효소는 이십 대의 절반으로 줄어들고 근육이 당분을 흡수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젊었을 땐 돌도 씹어 먹었지만 지금은 저녁에 라면 하나만 먹어도 다음날 얼굴이 퉁퉁 붓죠. 그런데 우리는 습관처럼 저녁을 먹습니다. 아니, 오히려 하루 중 가장 푸짐하게 먹곤 하죠. 고생한 나에 대한 보상 심리로 혹은 가족들과 어울리기 위해서요. 하지만 밤늦게 들어온 음식물은 지쳐서 퇴근하려는 우리 몸속 장기들에게 야근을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께 굶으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밤새 고생하는 여러분의 위장과 간, 그리고 혈관에게 퇴근 시간을 주자는 제안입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저녁을 비웠을 때 우리 몸이 어떻게 치유되는지 그 열 가지 변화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변화 일. 위장의 휴식과 속 편안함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가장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바로 위장이 비로소 쉰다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우리 몸은 circadian rhythm, circadian rhythm, 즉 생체 시계에 따라 움직입니다. 해가 지면 뇌에서는 멜라토닌이 나오면서 쉴 준비를 하듯 위장관의 운동 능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때 음식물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위장은 소화라는 중노동에서 해방되어 스스로를 청소하는 엠엠씨 Migrating Motor Complex 운동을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 위장이 텅 비었을 때만 작동하는 청소부가 나와서 푸석푸석 남은 찌꺼기를 치우는 겁니다. 그래서 저녁을 비우면 다음날 아침 속쓰림이나 더부룩함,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기적처럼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위장이 고장난 게 아니라 그동안 쉴 틈이 없었을 뿐이라는 증거입니다.
변화 이. 해독과 붓기 제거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나는 물만 먹어도 부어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쥐어지지 않을 만큼 붓고 얼굴이 푸석한 느낌? 이게 참 기분 나쁜 피로감이거든요. 저녁을 비우면 거짓말처럼 붓기가 빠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밤늦게 먹은 음식, 특히 짠 국물이나 반찬의 나트륨이 수분을 꽉 잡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녁을 건너뛰면 우리 몸은 밤새 잉여 수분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집중합니다. 신장이 쉴 시간을 얻게 되는 거죠. 아침에 거울을 보셨을 때 턱선이 살아나고 눈이 맑아진 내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 그 가벼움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죠.
변화 삼. 백태와 입냄새 제거입니다.
세 번째는 의외의 변화입니다. 혀의 백태와 입냄새가 줄어듭니다. 한의학에서는 설태, 혀의 이끼를 위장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위장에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 식적이 쌓이고 열이 발생하면 그 증기가 올라와 혀에 두꺼운 백태를 만듭니다. 저녁 공복을 유지하면 위장의 열이 식고 소화기관이 깨끗해지면서 혀의 색깔이 선홍빛으로 돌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의 텁텁함이 사라지고 개운함을 느끼신다면 아, 내 위장이 어젯밤에 푹 잘 잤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배가 고프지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네, 처음 며칠은 꼬르륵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배고픔의 비명이 아니라 내 몸이 청소를 시작했다는 즐거운 신호입니다. 조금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변화 사. 염증 감소와 통증 완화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만성염증이 줄어듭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소화시키는 과정 자체에서도 활성산소라는 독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열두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소화가 아닌 재생했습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의학 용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자가포식, autophagy입니다. 세포가 굶주리면 살기 위해서 몸속에 있는 늙고 병든 세포, 찌꺼기 단백질을 스스로 잡아먹고 에너지로 재활용합니다. 마치 낡은 집을 부수고 새 집을 짓는 것과 같죠. 이 과정에서 관절의 염증, 혈관의 염증이 줄어듭니다. 어? 무릎이 덜 아프네? 어깨 결림이 줄었네? 하시는 분들, 바로 이 자가포식 덕분입니다.
변화 오. 상처 회복 속도 증가입니다.
혹시 예전보다 상처가 잘 안 낫고 멍이 오래 간다고 느끼셨나요? 그건 몸의 에너지가 항상 소화하는 데만 쓰였기 때문입니다. 공장에 비유하자면 물건을 만드느라 기계를 고칠 시간이 없었던 거죠. 저녁을 비우면 밤새 정비공들이 출동합니다. 다친 세포를 꼬매고 찢어진 근육을 붙입니다. 그래서 저녁 단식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피부결이 달라지고 안색이 맑아지며 상처 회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몸이 스스로를 고칠 시간을 주는 것, 그게 최고의 보약 아닐까요?
변화 육. 혈당 안정과 당뇨 예방입니다.
여섯 번째는 혈당입니다. 저녁 늦게 식사를 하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밤새 쉬지 못하고 일해야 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도 지쳐서 파업을 하는데 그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르죠. 당뇨의 시초입니다. 저녁을 먹지 않으면 밤사이 췌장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공복 혈당이 뚝 떨어지고 인슐린 감수성이 회복됩니다. 실제로 많은 당뇨 전 단계 환자분들이 저녁 식사 조절만으로 약을 줄이거나 끊는 사례가 많습니다. 피를 맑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피에 설탕을 붓지 않는 시간, 즉 공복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변화 칠. 숙면과 피로 회복입니다.
일곱 번째 변화는 잠입니다. 배가 고프면 잠이 안 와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처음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에 음식이 가득 차 있으면 우리 뇌는 자고 있어도 장기는 깨어 있습니다. 깊은 장렘 수면에 들지 못하고 뒤척이게 되죠. 속을 비우고 주무셔 보세요. 처음 며칠만 지나면 정말 아기처럼 깊게 자는 꿀잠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아, 잘 잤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그 개운함, 만성 피로가 사라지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변화 팔. 머리가 맑아짐입니다.
여덟 번째, 머리가 맑아집니다. 과식하고 나면 머리가 멍해지는 식곤증 다들 아시죠? 소화하느라 피가 위장으로 몰려서 뇌로 갈 피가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저녁을 비우면 뇌 혈류량이 늘어납니다. 또 공복 상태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뇌 신경 성장인자가 분비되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이 줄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맑은 정신으로 맞이하는 아침, 시니어의 품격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변화 구. 자연스러운 체중 조절입니다.
아홉 번째는 억지로 빼지 않아도 빠지는 살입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은 포도당으로 쓰이다가 남으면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반대로 음식이 들어오지 않으면 몸은 저장해둔 지방을 꺼냈습니다. 이것을 대사 전환이라고 합니다. 저녁을 굶으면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뱃살과 내장 지방을 태워 에너지로 씁니다. 힘들게 운동하지 않아도, 굶주림을 참으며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허리둘레가 줄어듭니다. 이것은 미용을 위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건강을 위한 해독 과정입니다.
변화 십. 아침 식사의 기쁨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변화. 저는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 바로 아침 밥맛이 돌아온다는 겁니다. 저녁을 잔뜩 먹고 자면 아침에 입맛이 없고 속이 더부룩해서 대충 때우게 되죠. 하지만 저녁을 비우면 아침에 느끼는 배고픔이 너무나 상쾌합니다. 따뜻한 국 한 모금, 밥 한 숟가락이 그렇게 달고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음식에 대한 감사함이 생기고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솟구칩니다. 아침이 기다려지는 삶, 멋지지 않나요?
실천 가이드 및 마무리입니다.
자, 열 가지 변화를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당장 해보고 싶으시죠? 하지만 의욕만 앞서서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첫 번째, 점진적으로 줄이세요. 갑자기 굶지 마시고 저녁량을 반으로 줄이거나 소화가 잘 되는 두부, 야채 위주로 가볍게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 물과 소금입니다. 공복에 따뜻한 물이나 차를 드시는 건 좋습니다. 너무 어지러우면 소금 한 꼬집을 드셔도 됩니다. 세 번째, 아침 점심은 든든하게 드셔야 합니다. 저녁을 비우는 대신 아침과 점심은 영양가 있게 충분히 드셔야 근육이 빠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주의할 분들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 저혈당 위험, 위궤양이 심한 분, 칠십오 세 이상 초고령자분들은 주치의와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이 먹고 너무 많이 채우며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몸도 마음도 때로는 비워야 다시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오늘 저녁 밥그릇을 비우는 것은 단순히 끼니를 거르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나를 위해 묵묵히 일해온 나의 오장육부에게 주는 휴가이자 앞으로 건강하게 살아갈 내 몸에 대한 예의입니다. 오늘 하루쯤은 혹은 일주일에 며칠만이라도 저녁 식탁 대신 가벼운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 어떠신가요? 비워진 그 자리에 건강과 활력이 가득 채워질 겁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어주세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가벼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활력안숲 거인 애수피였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가족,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하루가 평화로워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